원딜 삭제하고. 오케이, 잡고. 일로와 일로와. 아, 못하겠다. 그냥 이거부터 가야겠다. 오케이, 이게 바로 킹공이고.
항상 최고를 추구해.
상대팀 정글 니달리네요. 육 렙 전까지는 뭐 줄 거 다 주고 사리다가 궁 찍으면은 만나면 죽이면 됩니다.
난 언제나 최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와우, 잘하는데? 이게 킬각을 준다고? 개 잘한다. 이러고 아래 내려가면 되거든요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나이스! 아, 타이밍 너무 좋고. 아유, 아파라, 씨. 어쩔 건데, 오던가. 어, 점멸 빠졌어. 그거.
길만 알려줘.
빼자, 빼자.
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항상
제압되었습니다.
창 너무 많이 맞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더블 킬.
어, 나이스. 아, 근데 바론은 좀 애매하다. 그냥 바론 먹지 말고 그냥 미드 밀자. 아, 바론 먹지마, 바론 먹지마. 너무 느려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위험하다, 위험해. 돈 많다. 아, 한번 박아봐 그냥. 어어어.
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! 아우! 시원하고! 아우, 재밌죠?
더블 킬.
아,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.
돌아와, 이 새끼야! 일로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바로 먹자, 바로 먹자. 오케이, 바로 먹으면 돼. 텔 있거든요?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바로 먹고 삼십이 초니까 빨리 먹고 용 먹으러 가면 돼요. 이게 바로 운영이지. 이십이 초. 아, 강타 쓸까 말까 고민되네. 쓰지 마. 이거 강타 안 써도 돼요. 강타를 쓰면은 용했다 못 써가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원딜 삭제하고. 오케이, 잡고. 일로와, 일로와. 아, 못하겠다. 그냥 이거부터 가야겠다.
Triple kill.
오케이, 이게 바로 킹공이고, 킹공이 잘 크면 상대 원딜은 죽고 시작한다고?
더 어려운 일 없어.
니달리 아래로 내려올 것 같은데. 아, 와드구나. 니달리야, 너 아래 있지 않니? 뭐야 이거는. 정실주 났니? 멘탈 나갔어. 가서 메이플 해, 메이플.
전설의
전설의 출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읽었는데? 나 궁극기도 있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빼자 빼자. 여기 도와줘봐. 나 이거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집에 가고 싶은데 집 못 가겠다 이러면. 아, 집에 가고 싶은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호호, 이거 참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집에 가고 싶어도 못 가겠다. 그냥 가, 그냥 끝낼까? 끝나는 게 맞다. 성장이 잘 돼가지고. 와, 쎄 잘 끊는다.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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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. 오케이, 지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제가 잘 했지만 이것도 다 팀들이 버텨주고 잘해준 덕분이네요. 그 어쩔 수 없는 팩트다. 지지. 니달리 상대법을 말씀드리자면 육 렙 전에 만나면 무조건 도망가시면 됩니다. 일 대일 절대 못 이겨요. 어? 캠프 카정 당했는데도 빼야 되나요? 상황 보고 질 것 같으면 그냥 쿨하게 주세요. 어찌됐건 오공 카운터가 니달리인 건 사실이니까 양보할 건 양보해야 돼. 단 육 렙 찍고 나서는 무조건 오공 이깁니다. 그때는 눈 마주쳤다? 그냥 죽이면 되는 거예요. 니달리라는 챔피언은 캠프 돌리는 거에 특화되어 있는 챔피언이거든요. 대신에 교전에선 좀 별로예요. 씨씨기가 없어서. 그 반면에 오공은 캠프 속도는 느리지만 한타가 좋죠. 즉 씨에스 개수가 딸리더라도 레벨 성장 차이가 나더라도 교전에서만 니달리보다 잘해주면 상관없다. 물론 초반에 정글 주도권이 아예 없기 때문에 팀들이 전판처럼 버텨주는 게 필요합니다. 버텨주지 못하면은 이런 판처럼 되는 거예요. 십오 분에 게임 터지고 끝. 결국엔 뭐니뭐니 해도 팀운이 제일 중요하긴 해.